먼지가 이렇게 딸랑딸랑. 어서오세요. 복상점입니다. 네. 아, 이번에 2023년 되셔서 복사하러 오셨구나. 그쵸? <laughs> 음, 보통 여기는 새해 복을 진짜로, 진짜로 구매하려고 많이 오세요? 응. 그래, 어디 보자. 잠깐 얼굴 좀 봐도 될까요? 눈, 코, 입, 이번에 복이 엄청 없으시다. 알고 계셨어요? <laughs> 토끼랑 좀 안 맞으시네. 그래서 얼마만큼의 복을 드릴까요? 음. 보통 복을 사고 팔기도 하는데 그쪽은 복이 너무 없어서 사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보자. 여기 한번 볼래요? 여기 아래도 이쪽 여기 보세요. 여기 아래 여기. 보니까 인간한테 100의 복이 있다고 하면 올해는 한 20 정도? 아, 보통 수준까지 끌어올리려면 웬만한 상품 가지고는 안 되겠네. 보통은 이거면 충분한데. 복을 끌어당기는 진주예요. 응. 이렇게 하나하나 이 머리끈에 다 붙인 거거든요. 이렇게 지니고만 있어도 복이 품품품품품품품품품품 하고 올라가는데 그쪽은 이 정도로는 안 될 것 같고, 보자. 이건 어때요?
복을 끌어당기는 고블렛잔. 여기다 매일매일 물을 마시면 일정 수준의 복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재수 못 붙을 일이라던가 그런 거는 안 나게끔, 대신에 엄청 큰 복은 좀 빌기 힘들고요. 욕심 많으신 분이네? 그걸로는 부족해요? 그럼 이건 어때요? 복사탕이에요. 먹으면 여기 보이죠? 이 노란색은 그냥 평온하고 싶을 때, 그리고 이 회색은 약간 더 올라가고, 그리고 이 안쪽에 빨간색 보이죠? 이거는 진짜 큰 복을 말할 때. 근데 보통 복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 이거 먹으면 뭐 복권도 맞고 그러는데 그쪽은 복이 워낙에 부족해서 이걸로 사실래요? 그쵸? 아무래도 소모품이다 보니까. 대신에 효과는 확실해서 많이들 사가세요. 이거 다른 거야? 지니고 있을수록 좋긴 한데 이건 어때요? 복고양이. 여기에 복이 가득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랜덤해서 <laughs> 어느 정도의 복이 들어가 있는지는 저도 몰라요. 고양이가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복을 주기도 하고 뺏기도 하고, 그쪽이 사용하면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대신에 한 번 복을 불러드리면 어마어마하게 큰 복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격이 좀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돈 있으신 분들은 많이 구매하세요. 음.
복을 뺏게 되면 글쎄요. 그날은 뭐 사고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놈 그쪽이 워낙에 복이 없으셔서 안 하실 거예요? 그래요? 그럼 뭐 그거 말고도 아! 매일 지니고 있는 거 찾으시는 거 맞죠? 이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착용만 해도 요 녀석이 나쁜 불운 같은 건 다 먹는 보석이에요. 응. 대신에 큰 복은 바라지 말아야겠죠? 응. 그러지 말고 이걸로 해요. 그쪽 이거 안 사고 그냥 나가면 지금 나가다가 빙판길에 넘어진다던가 버스 타려고 하는데 딱 내 앞에서 그냥 지나가 버린다던가 아니면 내가 쓴 줄만 되게 느리게 줄어든다던가 맛있는 거 먹으려고 딱 줄 서고 있는데 여기가 끝입니다 하고 내 앞에서 끊어버린다던가 그쪽으로 엄청나게 복이 없으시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나 해요. 응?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제가 여기 한 지 진짜 진짜 오래됐으니까. 그럼 사탕의 반지? 응. 그러면 이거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짠! 복주머니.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응. 그냥 지니고만 있어도 웬만하면 힘든 일이나 슬픈 일은 안 생길 테니까 몸에 항상 지니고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총 어디 보자. 총 50만원 되겠습니다. 50만원. 50만원이 큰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 그쪽 진짜 복 없다니까요? 응. 카드 주시고 결제합니다.
음. 여기요. 그리고 나갈 때 절대로 뒤돌아보거나 그리고 이 상점에서 나가서 일주일간은 돌아오면 안 돼요. 뭔 말인지 알아요? 그러면 복 다시 이쪽으로 넘어온다고요. 여긴 원래 그런 곳이니까. 조심히 가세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바이바이. 여러분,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